심판의 총성과 함께 우승컵 제10경주 7명의 선수들이 힘찬 페달링을 시작했습니다. 대열 선두로 이동 중에 있는 4번 배준호 선수가 초반 책임 선두로 선두 유도원을 가장 먼저 쫓아갈 때 뒷자리 5번 김환윤, 이어서 2번의 강동주, 뒤편에 1번 김기범, 이어서 3번 홍석환, 바깥쪽 빠져나온 6번 윤명호, 후미엔 7번 허남일. 득점 3강은 5, 3, 2번 선수들이고요. 물론 어제 기록에서는 6번의 윤명호 선수가 선행으로 2위를, 5번의 김환윤 선수가 저치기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30기 수석 졸업생 6번 윤명호 선수, 어제 첫 데뷔전 선행으로 2위를 차지하면서 우승급에서도 첫 입상을 가져갔습니다. 물론 아직 1승이 없는 7명의 선수들, 과연 둘째 날 경주로 1승을 추가할 선수는 누가 될지, 대열 앞선 주도권은 4, 5, 2번 선수들이 가져가고 있는 상황. 뒷자리에는 6, 3, 7, 1 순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대로 대열이 유지가 되면은 6번의 윤명호 선수가 오늘도 자력 승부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대열상 구도입니다. 물론 앞쪽 자리에 4번 배준호 선수, 뒷자리 위치한 5번의 김환윤 선수도 자력 승부 시도비율이 꽤나 높은 편이고요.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난 순간에 대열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4, 5, 2, 6, 3, 7, 1번의 흐름 속에 뒤쪽의 움직임에 맞춰서 빠져나올 선수들 과연 누가 될지. 5번의 김환윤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면서 슬그머니 선두 자리로 자리를 옮겨갑니다. 타종선 통과하면서 5번, 2번 이어서 6번의 윤명호 선수가 바깥쪽 속도를 더 올려갑니다. 안쪽 맞받아치는 5번의 김환윤 선수, 5번, 6번의 병주가 계속 진행될 때 6번의 윤명호 선수가 더 속도를 내면서 대열 선두로 자리를 잡아갑니다. 5번의 김환윤 선수 6번을 따라붙기 위해 이제 속도를 더 올려가는 가운데 6번, 5번, 2번, 6번, 5번, 2번, 5번의 김환윤 선수가 이제 뒷심 발휘합니다. 2번의 강동주 선수 뒤쪽에서 속도를 올려가는데 5번의 김환윤 막판 추입, 5번 이어서 뒷자리 6, 2번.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